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책 리뷰 시간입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코바늘로 뜬 여름의 모양이라는 몬순 작가님의 책이 나왔습니다. 네, 몬순 작가님은 제가 원래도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좋은 기회로 이제 이 책을 받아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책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코바늘 책이고요. 이렇게 표지만 봐도 알겠듯이 여름 냄새가 물씬 나죠. 이거 표지랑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왜 그 책 표지만 보고 이렇게 예쁘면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laughs> 그게 전데 정말 귀여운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데요. 자, 한번 같이 한번 넘겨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몬순 작가님의 프롤로그가 써 있는데요. 몬순 작가님 어머님도 집을 이렇게 뜨개로 많이 꾸미셨다 그래요. 그런 것들을 영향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도 이제 저희 엄마가 막 뜨개질로 꾸미신 거는 아니고 제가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저희 딸이 또 이제 그런 걸 보고 자라잖아요. 그러면서 가끔 나도 뜨개질 빨리 할 거야 이런 얘기 <laughs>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글이 굉장히 공감이 갔고, 처음 시작에는 아예 코바늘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레슨 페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쭉 16가지의 작품이 나와 있습니다. 자, 1페이지 이렇게 보면은 어떤 스타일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본격적으로 작품 뜨는 거 나오거든요. 요거는 빙글빙글 방석입니다. 이거 어떻게 뜨신 거지? 너무 좀 신기한데요? 이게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게 한 겹이 아니라 위에 위에 이렇게 쌓아져서 여러 겹으로 쌓으신 것 같거든요. 이거는 <laughs> 어떻게 뜨셨는지는 책을 구매해 보셔야 <laughs> 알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홍보하는 거 맞아요. 제 책은 아니지만 그래도 작가님께서 이런 방법을 알아내신 거니까 이게 책에 이제 어떻게 뜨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휴지 케이스를 판매하고 있는데 이렇게 파우치 형식으로 휴지 케이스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실도 좀 시원해 보이는 그런 실을 사용하신 것 같고, 휴지가 요즘 이런 색깔이 있나요? <laughs> 되게, 되게 신기한데? 자, 요거는 동그리 지갑이에요. 단추를 이렇게 뜨셨거든요. 이게 무슨 실이지? 이게 종이실인지 패브릭실인지, 아, 라피아 실이라고 합니다. 종이실이라고 하는데 종이실을 이렇게 원형을 동그랗게 이렇게 뜨셨어요. 이게 너무 귀엽죠? 네, 동그리 지갑입니다. 그리고 약간 밋밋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색을 섞어가지고 되게 빈티지한 느낌을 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귀엽게 좀 고리도 다셨고, 제가 지금 지갑을 잃어버렸거든요. <laughs> 지갑을 잃어버려서 이걸로 한번 뜰까. 근데 또 지갑을 뜨면 또 잃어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디로든 보자기라고 합니다. 근데 보자기가 정말 가볍고 그냥 진짜 짐을 막 싸말아가지고 <laughs> 막 이렇게 쌀 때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네, 근데 보자기도 이렇게 뭔가 어디 전시해야 될 것처럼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켓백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모양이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가지고, 네, 이렇게 생긴 마켓백이라고 합니다. 삼각형 모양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일반적인 모양은 아닌 것 같고요. 이것도 이렇게 구멍을 숭숭 내서 이게 내추럴한 느낌으로 만드셨고, 가랜드인데 아까 앞에서는 빨간 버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빨간색 버전도 있고 이렇게 푸른색 버전도 만들어 주셨는데 너무 귀엽네요. 굉장히 굉장히 감성적입니다. 몬순 작가님 어머니께서 집을 뜨개로 꾸미셨다고 했잖아요. 아마 이런 것들로 꾸미시지 않았을까. 진짜 포근포근 이런 거를 걸어놓으면 너무너무 포근포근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장 뜨고 싶게 생긴 거예요. 이거 꽃밭 러그라고 하는데요. 요런 모티브를 만들어서 이어주신 것 같아요. 근데 벌써부터 좀 힘든데? <laughs> 근데 모티브가 정말 이어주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렇지 만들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도 너무너무 잘 쓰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정말 그대로 따라 뜨면 될 것 같아요. 여름 느낌 나게 너무 시원하게 실도 시원한 실을 사용하셨고, 자, 요 색깔이랑 그 다음에 이런 색깔, 이 배합.
이런 배색, 제가 지금 이 색깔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떠볼까 말까 되게 고민 중입니다. 과연 저는 이걸 뜨게 될까요? 모티브만 하나 떠볼까? 네, 이거는 팟커버인데 저는 아까 조그맣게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그물 형식으로 뜨신 줄 알았는데 이것도 가까이에서 보니까 굉장히 입체감이 있게 만드셨어요. 로프 매듭 짚듯이 아래 위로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엮어가지고 이렇게 만드셨어요. 귀여운데요? 이거는 에어팟 주머니라고 합니다. 구슬꽃이라고 해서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시면 오, 꽃 모양이 이렇게 얼기설기 이렇게 엮여 있는 게 되게 이쁘네요. 어떻게 뜨신 거지? 이것도 <laughs> 저는 이제 도안 이 책이 있기 때문에 도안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의자 양말인데 제가 지금 의자 양말을 보여드릴게요. 뭘 끼워놨는지. 근데 이거를 사서 끼워놨는데 너무 더럽죠? <laughs> 안 그래도 이게 의자 양말이 소모품이더라고요. 얘도 양말이라고 자꾸 이제 끌고 다니고 안고 하니까는 이렇게 때가 탑니다. 그래서 한번 빨아줘야 되는데 빨지 말고 나도 이거를 한번 떠볼까 싶기도 해요. 이거 어떻게 한 거지 했는데 이제 철사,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꽃철사로 하신 거라고 하고, 심지어 이 실이, 이 원작 실이 제 집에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이게 무슨 운명이지? 이걸 떠야 되나? 꽃철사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튼 러그랑 양말 두 개 중에 아마 하나를 떠볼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북커버입니다. 오, 근데 북커버가 굉장히 자연 친화적으로 생겼어요. 오, 그리고 정말 기법이 저 되게 신기한 것 같은 게 모두 다 입체적으로 만드셨어요. 이거 어떻게 만드신 거지? 뭐가 하나는 막 위로 올라와 있고 하나는 밑으로 막 들어가 있고, 어떻게 만드신 거지? 오, 근데 이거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 이것도 너무 뜨고 싶어요. 토끼풀 보틀백이고요. 보세요. 요렇게 닫으면은 이런 모양이 되나 봐요. 와인병들도 담을 수 있게 이렇게 길쭉하게 만드신 것 같고, 식물 오브제예요. 제가 이렇게 생긴 식물, 이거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거 무슨 식물인지 아시는 분? 굉장히 핑키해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선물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집들이 선물이나 시들지 않는 식물, 너무 좋죠.
보다 이 잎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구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오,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땀을 놓으신 건가? 이게 계속 지금 제가 궁금한데 뜨는 방법을 보니까 <laughs> 저는 이걸 자수를 넣은 줄 알았는데 무화과 잎맥을 뜨신 거라고 합니다. 어떻게 되셨지? 자, 마지막 기쁜 소식 블랭킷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모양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했는데 옆에 보니까 여기 이렇게 어깨에다 이렇게 둘러주니까 너무 이쁘네요. 다이아 모양의 이렇게 그물 형식으로 만드셨어요. 여름 블랭킷인데 이게 에어컨 바람 아래서 이런 거 탁 두르고 이제 탁 뜨게 하면 <laughs> 너무 멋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렇게 16가지의 작품을 모두 만나봤습니다. 굉장히 하나하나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아이템들이 다 흔할 수 있는 주제의 아이템이지만 그거를 좀 흔하지 않게 풀어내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좀 인상 깊었던 게 되게 단면적으로 하신 게 아니라 굉장히 입체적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 방법들이 저도 지금 너무나 궁금하고 좀 몇 가지 따라 뜨면서 <laughs> 좀 배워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조만간 또 여기에서 몇 작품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코바늘 입문하시고 뭔가 좀 새로운 거 뜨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지고 한번 보세요. 너무 귀엽고 좋은 작품이 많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재미있는 내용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